보겠습니다. 어우, 지호 전사 올라왔어요. 한섬이랑 구 점 차이. 지민이, 예쁜 지민 한 문제 차이. 다음 문제. 자, 미션은, 이번 미션은 버피 테스트 다섯 개. 버피 다섯 개입니다. 버피 놓고. 뭐 어렵지 않아. 다섯 개인데, 열 개도 아니고. 준비. 대기하고. 자유로운 킥. 시작! 하나, 정확하게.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정확하게. 자, 이번에 팔 벌려뛰기 열 개 하고 갑니다. 팔 벌려뛰기 열 개. 자, 그게 그대로 되고, 되고, 되고. 무슨 패스예요? 이게 흰 자, 네 명 다 했어요. 볼게요. 스루 패스, 스루 패스. 어, 지민이 현재 불타고 있어요. 지우 더하면은 지금 현재 천구백육 점, 천구백육 점 한샘이보다 높아요. 한샘이가 사 등, 현재 지우가 삼 등. 자, 다음, 다음 문제. 아니, 충분히 기회 있어요, 아직. 어. 자, 미션은 스쿼트 다섯 개. 정확하게 다섯 개. 준비. 문제 볼게요. 아주 쉬운 문제죠? 스쿼트 다섯 개. 둘, 빠르게. 그 다음 출발! 그죠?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다음, 다음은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할 거야. 다 똑같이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열 개 준비. 무릎 대고. 어. 트루의 패스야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빨리 일어나!
아, 왜 안 넘어가지?
자, 또 안 넘어갔어요. 또 기다렸다가 빨리 눈치 게임, 눈치 게임, 눈치 게임 이제 빨리 넘어오는 사람이.
아, 근데 먼저 눌러도 돼요, 이제?
어, 됩니다. 바뀌면 누르세요. 운이야, 이제. 맞추는 게 중요한 거지. 우리가 빨리 누르는 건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.
아!
야, 누가 패스야!
아, 이거 강크라고 썼는데 갑자기 이게 나왔어요. 아, 인생.
자, 야, 이거 틀리면 안 되지.
아, 지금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.
자리로. 이번에 미션 없습니다. 바로 뛰어와서 바로 문제입니다. 출발! 잘 읽어봐야 돼요. 빨리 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수비에 연결하는 역할, 공격과
나 잘못 눌렀어.
미드필더죠, 미드필더. 수비랑 공격을 연결하는 역할.
뭔데 차 타는데 나 뭔데 틀렸냐?
오늘 지금 김한, 김한세 지금 멘탈 나갔어요, 지금. 자, 이번에는 공을 드리블해서 올 거야. 드리블해서 와서, 어, 시작 되죠. 자, 준비. 대기, 대기, 대기. 잘 읽어보고. 준비. 출발! 상대방이 뛰어와서 바로 세로나도 하는 기술. 당연히 티키타카도 티키타카 짧게 짧게 터치 주고.
나 지금 보고
그러죠. 펩 바르디올라가 쓰는 티키타카. 펩, 펩도 상대방을 압박을 풀어내는 기술이죠. 십삼 번, 십삼 번 지우.
아, 잘못 눌렀어.
자, 마지막. 자, 이번에는 무릎으로 트래핑. 오른발, 왼발. 다음 문제. 반칙의 명칭. 대기, 대기. 이 눈치 게임.
아,
이제 맞춘 개수가 중요하니까. 오프사이드죠, 그쵸? 최종, 얘들아, 주목. 최종 수비수보다 공격수가 앞에 있으면 되면은 어떻게 돼? 오프사이드 걸리는 거죠. 마지막 문제 갑니다. 마지막 문제는 여러분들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으세요. 다 공 놓고 앞에, 앞에, 다 앞으로 오세요. 자, 문제 보고 바로 플레이합니다.
맞, 맞춰야 되거든?
자, 이번에 자기의 머리와 손가락이 빨라야 돼요.
나 지금 정신 나가.
핑거와 헤드.
아니, 이건 점수 내기 아니었어요.
자,
나 이거 맞아야 돼.
다음 문제 갑니다. 마지막.
어?
인성적 요소 잘 보세요.
저게 뭐야?
상대편의 수를 잡아주죠. 선생님 맨날 말하 강조하는 거.
아, 그래요?
<laughs>
야, 이거 그거야. 프리큐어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프리큐어 이거. 프리큐어. 아, 다행이야. 나, 나
자, 맞, 일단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. 다음 문제, 자, 문제 보겠습니다. 결과. 삼 등 김한세 축하합니다. 이 등 정지민입니다. 정지민. 이거 이 등 정지민인 거 알죠? 아, 모르지. 지우가 확실히 모르겠다.
지호가 이등.
어. 지민아, 너무 더워하지 마. 십 대 점수는 아니니까.
자, 우리 점수 한번 합산해 볼게요. 자, 보- 우리 보게, 볼게요. 한번 점수 한번.
저 열세 개니까 일단 A죠.
한번 리포트 한번 보겠습니다.
저 일단 꼴등이거든요. 세 문제 나 하나 틀렸는데. 나 세 개 틀렸거든?
나 두 개 틀렸어.
자, 총 몇 개 틀렸는지.
아, 나도 이것만 아니었어. 쌤, 저 벌써 틀린 용어 찾아도 되나요?
자, 한번 보게, 아, 자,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퀘스천부터. 일 번, 지금 일 번 문제 틀린 사람 있었죠?
접니다. 시작이 안 좋으니까 마지막이 중요해.
나 삼 번 틀렸어. 십삼 번.
자, 하나씩 문제 볼게요. 자, 자, 일 번. 지금 두 명 맞추고, 두 명 틀렸죠? 그쵸? 자, 자기가 틀린 거 확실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 번. 다 맞췄죠?
이거 써야 되죠, 쌤?
삼 번 또 틀렸어, 두 명. 그쵸? 다 써놨나요?
저도요.
사 번.
아,
오 번. 육 번, 칠 번, 자, 팔 번, 자, 여러분 맨 위에 개수부터 써주세요. 개수.
어, 몇 점이었죠, 아까?
열두 개 이상이면 A니까 세 개까지. 저는 열두 개.
뭐 하는 거야?
저 열세 개, 열세 개 맞았어요.
저 언어그
열세 개.
나 열두 개 맞았어.
열세 개 언어그.
자, 이렇게 써.
뭐요?
이거 용어 있지? 용어는 그 놔두고 자기 생각은 한번 해보세요.
축구의 규칙을 친구에게 설명해 줄 수 있다.
자신감이 생겼어요. 저 원래 자신감이 있었어요. 알죠?
기본기 자신 있어?
모든 경기 상황에 아, 그건 좀.
축구를
이해해요.
경기에서 썼어?
친구에게 설명해 줄 수 있다.
있어? 아, 그러니까.
할 수는 있다 몇 가지.
오케이.
기본기의 자신감? 자신감은 맨날 있었다.
다.
왜?
야, 여기 다 파워포인트 장난 아니에요.
야, 너희들, 너희들.
여기 이 학년들.